여러분은 기억하십니까? 편의점 유리찜기 속에서 뽀얀 김을 내뿜으며 우리를 유혹하는 그 하얗고 매끄러운 구체. 우리는 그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호빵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이 빵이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 사람들은 이것을 빵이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차라리 절망의 끝에서 피어올린 도박이었고 누군가의 인생을 통째로 갈아넣은 광기의 산물이었습니다. 때는 1960년대 말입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지독한 가난의 잔재가 채 가시지 않은 시기였습니다. 위장이 서로 맞붙어 쪼그라드는 고통이 일상이었고 길가에 굴러다니는 썩은 무 조각조차 스테이크처럼 보이던 환각이 지배하던 시절이었죠. 빵은 사치였고 그나마 있는 빵집들은 겨울만 되면 초상집 분위기였습니다. 여름철 설탕물에 찍어 먹던 식빵이나 크림빵은 날이 추워지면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렸습니다. 당시 기술로는 영하의 기온에서 빵의 수분을 유지할 방법이 없었거든요. 빵집 주인들에게 겨울은 강제 폐업의 계절이었습니다. 매출은 70% 이상 폭락했고 제빵사들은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봄이 오기만을 기도했습니다. 이 참혹한 현장의 중심에 삼립의 창업주 허창성 회장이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왜 빵은 추워지면 죽어야 하는가? 왜 우리는 겨울이라는 계절에 패배해야 하는가? 이 질문은 단순한 고민이 아니라 기업의 생존이 걸린 처절한 투쟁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날 허 회장은 남대문 시장의 어느 골목길에서 멈춰 섰습니다. 그곳에는 낡은 솥단지 위로 거대한 수증기를 내뿜으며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찐빵 노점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영하의 추위 속에서도 벌벌 떨며 그 뜨거운 찐빵 하나를 얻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여기서 그는 인류 역사상 가장 기발하면서도 위험한 역발상을 하게 됩니다. 노점에서 파는 저 찐빵을 현대적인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여 따뜻한 상태로 전국의 모든 상점에 공급할 수 있다면? 지금 들으면 당연해 보이지만 당시에는 미친 소리나 다름없었습니다. 찐빵은 유통기한이 극도로 짧았습니다. 수분이 많아 금방 쉬어버렸고 찌는 즉시 먹지 않으면 상품 가치가 사라졌죠. 무엇보다 공장에서 만든 차가운 빵을 소매점에서 어떻게 다시 갓 찐 상태로 고객에게 전달하느냐가 문제였습니다. 허 회장은 전 재산을 털어 연구팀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지시했습니다. 가정용이 아니다. 상점에서 직접 쪄서 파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아는 호빵 찜기의 시초이자 유통업계의 판도를 바꾼 혁명적 전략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시 연구원들은 거의 고문에 가까운 실험을 반복했습니다. 빵이 찜기 안에서 10시간 이상 버텨야 했고 껍질은 쭈글쭈글해지지 않으면서 속은 촉촉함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수천 번의 반죽이 쓰레기통으로 향했습니다. 밀가루와 물의 배합을 1g 단위로 조정하고 효모의 활동성을 극저온에서 테스트하는 과정은 그야말로 지옥이었습니다. 마침내 1971년 10월 인류가 달에 발을 내디딘 지 불과 2년 만에 대한민국 땅에 호빵이라는 괴물이 탄생합니다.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뜨거워서 호호 분다는 뜻과 온 가족이 웃으며 함께 먹는다는 뜻을 담은 호빵.
이 이름은 당시 마케팅이라는 개념조차 희미했던 시절 소비자들의 뇌리에 번개처럼 박혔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문제였습니다. 당시 일반 빵의 가격이 5원이었는데 호빵의 출시 가격은 무려 20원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1,000원짜리 간식을 먹으러 갔다가 갑자기 4,000원짜리 프리미엄 디저트를 마주한 셈입니다. 당시 버스비보다 비쌌던 이 빵을 두고 주변에서는 누가 그 돈을 내고 찐빵을 사 먹겠느냐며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출시 첫날 삼립의 공장 앞에는 호빵을 떼어가려는 도매상들의 트럭이 수 킬로미터 줄을 섰습니다. 사람들은 굶주림을 채우는 것을 넘어 따뜻한 고급 간식이라는 지적 쾌감과 미각적 허영심에 열광했습니다. 겨울철 빵집의 비수기를 정성기로 바꿔버린 이 기적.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길거리에서 먹던 그 투박한 찐빵과 공장에서 매끄럽게 태어난 호빵은 대체 무엇이 다르길래 사람들이 4배나 비싼 값을 치렀던 걸까요? 단순히 포장지의 차이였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화학적 미스터리가 숨어 있었던 걸까요? 흔히 사람들은 묻습니다. 찐빵이나 호빵이나 똑같이 하얀 빵 안에 팥 앙금 든 거 아니냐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건 마치 동네 뒷산에서 퍼온 물과 연구실에서 정제한 증류수가 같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겉모습은 비슷할지언정 그 속에 흐르는 DNA는 완전히 다릅니다. 호빵은 단순히 찐빵의 브랜드 이름이 아닙니다. 그것은 식품공학이 도달한 매끄러움의 정점이자 수분과의 처절한 사투에서 승리한 결과물입니다. 먼저 외형을 보십시오. 시장통에서 파는 찐빵은 투박합니다. 표면에는 울퉁불퉁한 구멍이 뚫려 있고 어떤 부분은 질척이며 어떤 부분은 퍼석합니다. 이것은 야생의 발효 때문입니다. 전통적인 찐빵은 막걸리나 효모를 사용해 상온에서 발효시키는데 이 과정에서 기포의 크기가 제각각으로 변합니다. 마치 제멋대로 자라난 숲과 같죠. 반면 호빵은 어떻습니까? 갓 쪄낸 호빵의 표면은 마치 잘 닦인 도자기나 아기의 볼처럼 매끄럽고 윤기가 흐릅니다. 이 매끄러운 피부를 만들기 위해 제빵사들은 100분의 1mm의 미학에 집착했습니다. 호빵 전용 밀가루는 일반 강력분보다 단백질 함량을 정밀하게 조정한 특수 배합을 사용합니다. 너무 질기지도 너무 흐물거리지도 않는 그 절묘한 탄력. 이를 위해 반죽을 치대는 횟수와 압력을 컴퓨터처럼 제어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피부의 형성입니다. 호빵을 찔 때 고온의 수증기가 반죽 표면에 닿는 순간 표면의 전분이 순식간에 호화되면서 얇은 막을 형성합니다. 이 막이 내부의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는 방습막 역할을 하죠. 우리가 호빵을 한 입 배물 때 느꼈던 그 쫀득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 그리고 껍질만 살짝 벗겨지는 그 기묘한 쾌감은 사실 치밀하게 설계된 화학 반응의 산물입니다. 더 놀라운 비밀은 호빵 바닥에 붙어있는 동그란 종이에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종이를 그저 손에 묻지 않게 하거나 찜기에 달라붙지 않게 하는 용도로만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종이는 사실 호빵의 생명 유지 장치와 같습니다. 전문 용어로 유산지 혹은 특수 이형지라고 불리는 이 종이는 수분을 흡수하면서도 동시에 방출하는 미세한 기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찜기 안에서 뜨거운 열기가 올라올 때 종이가 없다면 빵의 밑바닥은 수증기에 젖어 축축한 곤죽이 되어버릴 겁니다. 반대로 너무 건조하면 바닥이 딱딱하게 굳어버리죠.
이 종이는 빵의 밑바닥과 찜기 사이에서 수분 완충 지대 역할을 하며 빵이 가장 맛있는 습도인 60에서 70%를 유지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마지막 한 입까지 촉촉한 빵을 먹을 수 있는 건 이 작은 종이 한 장이 펼치는 0.1mm의 과학 덕분입니다. 또한 호빵의 발효 방식은 찐빵과 궤를 달리합니다. 찐빵이 투박한 자연 발효라면 호빵은 통제된 진화입니다. 공장의 발효실은 온도와 습도가 1도 1% 단위로 통제됩니다. 일정한 크기의 기포가 반죽 전체에 균일하게 퍼지게 하여 입안에 넣었을 때 혀에 닿는 촉감이 구름처럼 폭신하게 설계된 것이죠. 당시 삼립의 연구원들은 이 완벽한 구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 빵의 무게 중심까지 계산했습니다. 단팥 앙금이 한쪽으로 쏠리면 찌는 과정에서 빵이 기울어지고 껍질이 터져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호빵의 앙금은 정확히 정중앙에 위치하도록 기계가 정밀하게 주입합니다. 결국 호빵은 찐빵의 개량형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산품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형태의 미식을 향한 집착이 만들어낸 결정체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벽한 빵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큰 장벽이 하나 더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어떻게 팔 것인가였습니다. 공장에서 아무리 잘 만들어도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순간 차갑게 식어버린다면 그것은 그저 식은 빵에 불과했으니까요. 여기서 삼립은 인류 마케팅 역사에 길이 남을 신의 한 수를 던집니다. 바로 편의점 입구에서 우리를 반기는 그 빨간색 원통형 찜기의 등장입니다. 이 기계는 단순한 조리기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본능을 공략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완벽한 빵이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삼립의 창업주 허창성 회장은 여전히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이 빵이 차갑게 식은 채로 슈퍼마켓 매대에 놓여 있다면 그것은 죽은 빵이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호빵의 완성은 공장이 아니라 소비자가 빵을 마주하는 그 찰나의 순간에 달려 있다는 것을 말이죠. 여기서 인류 유통 역사에 기록될 혁명적인 발명품이 등장합니다. 바로 편의점과 슈퍼마켓 입구에서 24시간 내내 뽀얀 수증기를 내뿜는 원통형 수직 찜기입니다. 지금은 너무나 익숙해서 공기처럼 느껴지지만 1970년대 초 이 기계의 등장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마치 외계에서 온 장치와 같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찜기는 단순히 빵을 드는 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도로 설계된 시각적 후각적 함정이었습니다. 여러분, 한겨울 칼바람을 뚫고 길을 걷다가 편의점 유리에 맺힌 뽀얀 이슬과 그 너머로 은은하게 비치는 하얀 호빵을 본 적이 있으시죠? 그 순간 여러분의 뇌에서는 배고픔과는 별개의 강력한 신호가 발생합니다. 저 따뜻함을 소유하고 싶다. 삼립은 이 기계를 소매점에 무상으로 대여하는 파격적인 전략을 취했습니다. 대신 조건이 있었죠. 반드시 가게 입구 사람들의 시선이 가장 잘 머무는 곳에 배치할 것. 이것은 현대 마케팅에서 말하는 골든존 전략의 시초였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손님의 코끝을 가장 먼저 자극하는 달콤하고 구수한 밀가루의 향기, 그리고 투명한 유리창 너머로 뱅글뱅글 돌아가는 호빵의 자태는 사람들의 이성을 마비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이 찜기 보기보다 굉장히 정교한 과학의 집약체입니다. 빵을 24시간 내내 뜨겁게 유지하면서도 껍질이 녹아내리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대류와 습도의 밸런스에 있습니다. 찜기 하단의 물통에서 올라오는 수증기는 정확히 60에서 70도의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100도 이상의 펄펄 끓는 증기는 빵을 떡처럼 만들어버리고 너무 낮은 온도는 빵을 딱딱하게 굳게 만들죠. 연구진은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을 통해 빵의 속살까지 열기가 전달되면서도 겉면의 매끄러움을 유지하는 최적의 이슬점을 찾아냈습니다. 또한 이 기계는 당시 한국의 경제 상황을 고려한 전략적 무기이기도 했습니다. 1970년대 초반 호빵 한 개의 가격은 20원이었습니다. 당시 시내버스 요금이 10원에서 15원이었던 시절임을 감안하면 지금으로 치면 버스 한 번 타는 돈보다 비싼 3,000원에서 4,000원대의 프리미엄 디저트였던 셈입니다. 사람들은 왜 이 비싼 빵에 지갑을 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즉각적인 보상 때문이었습니다. 꽁꽁 얼어붙은 손을 녹여주는 따뜻한 온기, 그리고 한 입 배물었을 때 입안 가득 퍼지는 달콤한 팥소의 열기. 이것은 당시 고단한 삶을 살아가던 서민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저렴하면서도 확실한 사치였습니다. 호빵 찜기는 그 사치를 가장 화려하게 전시하는 쇼케이스였던 것이죠. 재미있는 사실은 이 찜기 덕분에 호빵이 계절의 지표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기상청의 예보보다 더 정확한 것이 편의점에 찜기가 등장하는 시기라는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수은주가 5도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 전국 수만 개의 찜기에는 일제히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이라는 계절에 접속했다는 일종의 로그인 신호와 같습니다. 하지만 단팥 호빵의 독주가 영원할 것만 같았던 이 시장에 어느 날 거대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단순히 달콤함에 만족하지 못하게 된 것이죠. 인류의 끝없는 미적 탐구와 식탐은 호빵의 하얀 껍질 속에 상상도 못할 재료들을 집어넣기 시작합니다. 단팥의 왕좌를 위협하는 야채와 피자, 그리고 그 너머의 기괴한 변주들이 시작된 것입니다. 인류의 미각은 잔인할 만큼 변덕스럽습니다. 아무리 달콤하고 부드러운 단팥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10년, 20년 동안 겨울을 독점하자 사람들의 혀는 서서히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왜 호빵은 꼭 달아야만 하는가? 이 사소한 의문은 곧 호빵의 생태계를 뒤흔드는 거대한 진화의 서막이 되었습니다. 1970년대가 단팥의 시대였다면 1980년대 중반은 야채 호빵이라는 신인류의 등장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메뉴 추가가 아니었습니다. 호빵을 간식의 영역에서 한 끼 식사의 영역으로 격상시키려는 고도의 전략이었죠. 아삭한 씹는 맛을 살리기 위해 양배추파, 양파 등 각종 채소를 다져 넣었고 여기에 고기를 섞어 감칠맛을 폭발시켰습니다. 하지만 야채 호빵을 만드는 것은 단팥보다 수십 배는 더 까다로운 공정입니다. 단팥은 설탕에 절여져 있어 쉽게 상하지 않지만 수분이 가득한 채소와 고기는 찜기 안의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미생물이 번식하기 딱 좋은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연구원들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채소의 수분을 쥐어짜면서도 식감은 살리는 탈수 공법과 천연 보존 기술을 개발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야채 호빵 하나를 씹을 때 느끼는 그 아삭함은 사실 부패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과학의 전리품인 셈입니다. 그리고 1990년대 대한민국에 몰아친 서구화의 물결은 호빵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뒤흔듭니다. 바로 피자 호빵의 탄생입니다. 당시 중고등학생들에게 피자는 선망의 음식이자 부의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한 판에 수만 원씩 하던 피자를 매일 먹을 수는 없었죠. 삼립은 이 틈새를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오렌지색 껍질 속에 새콤달콤한 토마토 소스와 치즈 향을 가득 채운 피자 호빵은 출시되자마자 10대들의 영혼을 뒤흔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빵이 아니라 90년대 X세대들에게 가장 저렴하게 누릴 수 있는 뉴욕의 맛이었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자 호빵의 진화는 가희광기의 영역으로 진입합니다. 더 이상 평범한 재료로는 대중의 도파민을 자극할 수 없게 된 것이죠. 매운맛에 미친 민족답게 불닭 호빵이 등장하는가 하면 민트초코 호빵, 고수 호빵 같은 호불호의 극단에 서 있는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단호박 자색 고구마처럼 원재료의 색깔을 그대로 살린 시각적 테러에 가까운 변주들도 등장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제 호빵은 굶주림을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자신의 취향을 드러내고 SNS에 공유하는 지적 시각적 놀이가 된 것입니다. 나는 남들이 먹지 않는 이런 기괴한 호빵까지 섭렵했다는 일종의 정복욕을 자극하는 것이죠. 흥미로운 통계가 있습니다. 호빵의 속재료가 다양해질수록 전체 매출에서 단팥 호빵이 차지하는 비중은 줄어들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수많은 변종들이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사람들을 찜기 앞으로 불러 모으면 결국 마지막에 손이 가는 건 익숙한 단팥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른바 미끼 상품의 미학입니다. 새로운 맛들은 끊임없이 도전하고 전사하지만 그 희생 덕분에 단팥 호빵의 왕좌는 더욱 공고해집니다. 이제 이 K 호빵은 국경을 넘보고 있습니다. 과거 서구권에서 찐빵은 속이 덜 익은 빵 혹은 축축한 반죽이라는 편견 때문에 외면받았습니다. 하지만 한국 호빵 특유의 매끄러운 식감과 피자, 불고기, 카레 등 글로벌한 속재료의 조합은 그들의 고정관념을 박살냈습니다. 현재 미국과 유럽의 일부 마트에서는 호빵을 Korean bread pudding 혹은 매직 번이라 부르며 열광하는 마니아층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고작 빵 한 덩어리에 무슨 이런 거창한 의미를 부여하느냐고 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작은 구체 속에 담긴 팥의 농도, 채소의 식감, 그리고 치즈의 향기는 지난 50년 동안 대한민국이 거쳐온 욕망의 궤적과 일치합니다. 우리는 호빵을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나온 치열했던 시대를 씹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마지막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토록 치열하게 진화해온 호빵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진짜 가치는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배가 부른 상태에서도 그 하얀 김만 보면 마음 한구석이 아련해지는 것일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1970년대의 굶주림부터 현대의 기괴한 미식 실험까지 호빵이라는 작은 구체가 걸어온 거대한 서사를 추적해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먹거리가 넘쳐나는 2026년 현재에도 우리는 굳이 편의점 앞을 서성이며 그 하얀 김을 내뿜는 찜기 앞에서 걸음을 멈추는 것일까요? 그 해답은 바로 호빵이라는 이름 그 자체에 숨겨져 있습니다. 1971년 처음 세상에 나온 이 이름은 단순한 브랜드명을 넘어 한국인의 정서를 관통하는 일종의 의선거적 철학이었습니다. 뜨거운 빵을 입에 넣기 전 입술을 둥글게 말고 내뱉는 호호라는 숨결. 그것은 고통스러운 추위를 견뎌내고 얻어낸 작은 승리의 소리였습니다. 또한 온 가족이 둘러앉아 호호 웃으며 빵을 나누어 먹는 풍경은 가난했던 시절 우리가 꿈꿀 수 있었던 가장 소박하고도 완벽한 행복의 전형이었습니다. 호빵은 우리에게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겨울이라는 혹독한 계절을 통과하기 위해 필요한 정서적 입장권과 같습니다. 수은주가 영하로 떨어지고 칼바람이 옷깃을 파고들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온기를 갈망합니다. 이때 편의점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뽀얀 호빵은 이제 정말 겨울이 왔으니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를 녹여도 좋다라고 말해주는 따뜻한 위로의 신호등이 됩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호빵을 먹는 행위는 매우 독특한 ritual입니다. 편의점 문을 열고 들어갈 때의 설렘, 찜기 안에서 가장 예쁘게 생긴 녀석을 고르는 신중한 봉투에 담긴 뜨거운 열기를 손바닥으로 느끼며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리고 마침내 바닥의 종이를 조심스럽게 벗겨내고 하얀 속살을 쪼개는 그 찰나의 순간. 이 일련의 과정은 바쁘게 돌아가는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유일하게 주도권을 쥐고 즐길 수 있는 느린 미식의 정점입니다. 또한 호빵은 인류의 결핍이 어떻게 천재성으로 승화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완벽한 사례입니다. 겨울이라는 제빵업계의 저주를 기회로 바꾼 창업주의 집착, 0.1mm의 수분을 제어하기 위해 밤을 지새운 연구원들의 고뇌, 그리고 그 모든 노력을 빨간 찜기라는 시각적 상징물로 완성해낸 마케팅의 정수. 이 모든 것들이 결합하여 우리는 오늘날 편의점 어디서나 단돈 몇천 원으로 인류공학의 결정체를 맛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호빵은 이전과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팥이 든 찐빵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하의 추위 속에서도 얼어붙지 않았던 인간의 온기이며 가장 힘든 순간에도 호호 웃음을 잃지 않으려 했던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의 처절하고도 아름다운 생존 전략입니다. 오늘 퇴근길 혹은 등굣길에 편의점을 지나친다면 그 빨간 찜기를 다시 한번 유심히 살펴보십시오. 그 안에서 뱅글뱅글 돌아가는 하얀 빵들은 올겨울도 무사히 버텨내고 있는 당신에게 보내는 가장 뜨거운 응원일지도 모릅니다. 뜨거운 단팥이 혀끝을 자극할 때 그 짧은 쾌감 속에 담긴 50년의 역사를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겨울이 조금 더 따뜻해지기를, 그리고 당신의 삶